오늘 초미세먼지가 좀 심해요. 그래서 마스크를 했더니 소리가 좀 답답할 거예요. 날씨 좋습니다. 오전에는 좀 흐렸는데 오후 되니까 맑아요. 사람들도 많고요. 여기는 포차거리인데 지금은 포차가 안 나와 있는데 저녁 때 되면 이제 나와요. 여기 들어가면 이제 익선동 카페거리예요. 오늘도 많을 것 같은데 많죠? 어우, 바글바글해. 걸어가질 못하겠어. 한번 가볼까요? 요새 <laughs> 사람들이 많아요. 여기 삼청동, 인사동 같은 사람이 일로 나와요. 여기는 총 쏘는 데고, 포토 스튜디오도 있고 다양한 게 있네요. 데이트 코스입니다. 데이트 코스. 혼자 오면 재미없어요.
아까 거기 초코우유집이야.
식당 가도 뻘쭘하고 카페 가기도 그렇고 친구들이랑 오거나 연인이랑 오거나 이제 이래야 돼요. 여기 뭐 하는 데냐? 식당인가 봐요. 스파게티 뭐 이런 거 퓨전 음식이네. 탕후루는 좀 안 맞지 않나? 이 거리하고 한옥거리인데. 뭐가 있냐? 뭐 하는 데냐? 음료에 음료, 다양한 음료, 카페.
와, 많다. 외국인이 더 많아요. 날씨가 좋으니까 겨울에 몇 번 보내드렸는데 오늘 보니까 진짜 많네요. 오, 바글바글해. 시범빵도 있고. 빵집인가 봐요. 기다리고 있네. 브레드. 소금빵이요? 소금빵. 몸에 좋은지는 모르겠어요. 저리로 가볼까? 소금빵인가, 소금빵?
아니, 잘라서 넣어줘야지.
짠 거 먹어서 좋을 일이 없는데. 그냥 왜 오늘은 안 해? 이 조그만 카페들이 많아. 예쁜 카페들이. 카페들이 많아요. 슈팅 클럽도 많고. 오늘은 줄을 많이 섰네. 여기저기.
그냥
한옥 카페요.
고기는 먹을 거야. 엄마도 갈치 엄청 좋아하거든. 좀만 기다려봐.
옛날 한옥 개조해서 잘 이용하네. 여기가 주로 카페하고 브레드 카페, 베이커리 카페 많아요. 여기도 무슨 염전에서 나온 뭐 그런 거네. 염전 크림이래요.
웨이팅 걸어놓고 구경할래? 홍대에서도 먹었지. 아니, 성수도
여기 뭐 솥밥.
아, 살 거야. 가자, 가자.
오, 많네. 이렇게 많아. 여기 담솥이라고 제일 많네. 비빔밥이요. 비빔밥인데 제일 많아, 손님이. 여기는 액세서리 골목이고. 이제 날씨가 좋으니까 밖으로 나왔네요. 겨울에 이제 안 하다가 이제 베이커리 카페요.
여기는 2층은 없나? 카페가?
멋지죠? 별별 거 다 있어요. 여기는 뭐 옷, 액세서리 이런 거 신상 1만 2만 원대 싸네요. 옷이 제일 싸. 10,000원, 2만 원. 여기도 사람 많고. 떡볶이 집이에요. 간단하게 먹기 좋은 거. 근데 가격은 싸진 않아요, 여기. 이런 것도 있고. 여기가 제일 잘 돼요. 열차길 해놔서. 치즈 가게.
바닐라.
예쁘죠? 카페들이?
색깔 다른 거 바닐라.
외국인들도 좋아해요.
뭔데?
베이커리 카페가 많습니다. 빵집이 많아요. 커피만 팔아서는 안 되죠? 그래서 뭔가 하나 또 더 팔아야 돼요. 여기 퓨전 음식점인데 뭐 이런 거 팝니다. 예쁘게 해놨어요.
여기 나 맨날 갈 때마다 실패하거든.
이런 것도 있나?
나는 나만
저건 처음 봐요. 다 바꿨어. 고깃집이 카페로도 변하고. 이거 굉장히 많네. 뒤에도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. 주말 잘 보내시고요.